여자 일 등 살로몬의 박수지 선수가 지금 북한산 uphill을 올라오고 계십니다. 어, 컨디션 너무 좋아 보이세요. 박수지 선수 조금만 따라가 보겠습니다. 와, 정말 멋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시는 분은 서울 백 케이 오십 케이 부분 여자 선두로 달리고 있는 박수지 선수입니다. 두 번째 체크포인트 북한산성을 일곱 시 오십삼 분에 통과하셨고요. 지금 북한산 uphill 구간을 여덟 시 십구 분에 통과하고 계십니다. 어. 박수지 화이팅!